안녕하세요. 릿지가든 정원사입니다. 시간 쏟고 체력과 시력 갈아 넣어 검색하고 내돈내산 모셨더니 정원사 섭섭하게 하는 나무들이 있죠. 화초는 뽑으면 그만인데 나무는 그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나무를 베거나 뽑는 일은 아무리 간 큰 정원사라도 몇 번은 고심할 일이니까요. 심리적인 차원이 다가 아니고 경우에 따라서는 기계, 즉 돈을 써야 할 수도 있습니다.
키워보니 이게 아니네 싶은 나무가 누구에게나 있을 거예요. 우선 그 나무와 나 사이는 왜 그렇게 된 건지부터 파악을 해볼까요?
이거 아니네가 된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 그 나무가 잘 자라지 않거나 병해충에 시달려서입니다. 정원사의 피땀 눈물을 거름으로 몇 년 공들이면 몰라보게 건강해지는 나무도 있습니다만 처음 1, 2년 비실거리는 나무는 장차도 부실할 가능성이 큽니다. 나무의 생장이 좋지 않은 것은 묘목 자체의 건강과도 관련 있지만 그보다는 환경에 문제가 있어서입니다. 하필 뿌리 근처에 큰 돌이나 바위가 있다거나 토양 산도가 안 맞거나 과습 또는 지나친 건조, 일조량 부족과 같이 환경이 열악하면 튼튼이도 비실거릴 수밖에 없겠죠. 나무의 생장이 나쁜 또 다른 이유는 정원사 잘못입니다. 지나치게 비료를 많이 주거나 비료를 너무 안 주거나 전지를 때맞춰 하지 않거나와 같은 거죠. 비료는 대체로는 너무 많이 줘서 문제이고 의외로 전지 안 하는 분들이 많던데 사람도 손발톱 안 깎고 머리 안 자르면 어떻게 됩니까? 장미 같은 나무는 전지 안 하면 꽃이 안 피기도 합니다. 이런 이유들이 단독이나 복합적으로 작용하면 나무는 원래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병치레를 하면서 제대로 못 자라고 결국 정원사 눈밖에 납니다. 이 첫 번째 이유는 원인을 찾아 해결하면 나무는 본연의 아름다움과 건강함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게 아니네가 된 건 바로 정원사의 변덕입니다. 사실 첫 번째보다 두 번째 이유가 더 흔하지 싶어요. 식물은 사진으로 보는 것과 직접 보는 게 다르거든요. 정원사의 취향도 바뀌고 정원이 한 해 두 해 변모하면서 심을 당시에는 몰랐는데 점점 내 정원에 어울리지 않고 꽂아놓은 보릿자루가 되는 수목이 있어요. 제 정원에는 교목과 관목 모두 30, 40종 정도 자라고 있습니다.
라일락, 벚나무, 산수유, 배롱나무, 이팝나무 같은 낙엽 활엽수, 침엽수 8종, 레드로빈, 사철나무, 호랑가시 같은 상록수, 관목인 팔리빈 라일락, 나비나무, 무궁화, 영춘화, 셀릭스, 화살나무 등이에요. 이 가운데 심고 참 잘했다고 셀프 칭찬하는 나무와 이미 파냈거나 퇴출 예정인 나무를 소개하겠습니다. 퇴출됐거나 퇴출 리스트에 오른 나무는 다 사정이 있는데 저도 변덕이 한몫 차지하는 것 같아요. 우선 특별히 들인 적도 없고 들여놓고도 곧 없앤 나무는 유실수입니다. 제 정원 주변이 과수원이라 유실수 관리가 얼마나 힘든지 약을 얼마나 쳐야 하는지 알게 되었거든요. 남이 잘 키운 걸 마트에서 사 먹는 게 더 낫고 편합니다. 매화를 보고 싶어서 4년 전에 매화를 심었다가 2년째 되던 해 꽃만 보고 두 그루 베었어요. 벌레 때문이었습니다. 감당을 못하겠더라고요. 그 흔한 블루베리도 안 키워요. 저희 마을 주민 한 분 댁에서 블루베리를 키우시는데 따다 먹으라고 하셔요. 앞으로도 유실수는 들일 생각이 아예 없습니다. 다음은 지나치게 크게 자라는 나무예요. 베어내지는 못하고 해마다 엄청 전지해가며 벚나무와 자작나무를 모십니다. 벚나무와 자작나무 모두 집의 경계에 심기는 했지만 어지간히 너른 주택마당 아니면 부담스러운 나무이긴 합니다. 집에서 벚꽃놀이 하겠다고 한 그루를 심었는데 정말 생각이 짧았어요. 동네방네 어디나 벚꽃천지인데 뭐하러 심었을까요? 그래도 예뻐서 해마다 강전정하면서 좀 더 데리고 있어 보려고요. 자작나무는 지인이 실생 한 포기를 보내주셔서 심었는데 이렇게까지 크게 속성으로 자랄 줄은 몰랐어요. 심고 반년도 안 되었을 때 이웃 간밭 농기계에 얻어맞아 생장점이 부러지면서 수형도 못 놔줬는데 해마다 나무의 반 정도 드러낸다 싶게 전지를 해요. 그러지 않으면 주변이 갑갑해서 안 됩니다. 아마 몇 년 안에 자작나무는 베어내지 싶어요. 땅이 아주 넓지 않으면 크게 자라는 나무는 신중하게 심으시기 바랍니다. 올봄 결국 일을 저질러버린 산수유예요. 매화와 같은 이유로 봄을 일찍 맞고 싶어서 심었어요. 처음 몇 년은 비실거려도 오냐 오냐 조금만 더 시간을 주자며 참았어요. 10년째 키우면서 두어 해 정도 꽃을 잘 보여줬습니다. 꽃이 적게 피기도 하지만 봄에 길어야 한 달 정도 꽃을 보여준 뒤로는 내내 이파리만 있는데 왜 그렇게 잎이 베베 꼬이고 병든 꼴인지요. 수형도 나쁘고 수피도 구질구질해요. 산수유를 놓고 몇 년 고민을 했는데 이제 속 시원합니다. 산수유는 산이나 축제하는 데 가서 보는 게 맞겠더라고요.
꽃나무는 길어야 한 달, 짧으면 열흘 정도가 연중 꽃을 보여주는 기간이죠. 나머지는 헐벗은 겨울나무 아니면 초록 잎뿐인데요. 정원을 지키는 나무라면 8, 9개월 동안 바라볼만 해야 합니다. 이파리가 싱그럽고 촘촘해서 여름에는 그늘을 만들어주고 멋진 수형의 숲이도 볼만하면 금상첨화죠. 잘 자라고 큰 기쁨을 준 나무인데 곧 제 정원을 떠날 예정인 나무가 있어요. 배롱나무입니다. 산수유처럼 10년 키웠어요. 나무가 커지면서 경사지 화단 통로를 막더라고요. 눈과 이마를 찔릴 뻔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동네 분께 드리기로 했습니다. 저 자리를 비우면 경사지 화단 올라가기 편하게 계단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럼 잘 들였다고 생각하는 나무는 뭘까요? 단연코 침엽수입니다. 겨울 난 뒤에 잘 죽더라는 분들도 계시던데 다행히 제 집에서는 아주 어린 묘목도 잘 적응했어요. 병충해 없고 나무 자체가 아름답고 상록이어서 겨울의 황량한 정원에 생기를 유지시켜줍니다. 딱 하나 습설만 주의하면 되겠더라고요. 그건 겨울에도 잎을 달고 있는 상록수도 마찬가지인데요. 제 집의 상록 활엽수 대표는 레드로빈과 사철나무예요. 레드로빈은 새순 돋을 때 개미 통제만 좀 하면 되고 사철나무는 정말 손갈 일이 없어요. 전지하면 화염색 새순이 돋는 레드로빈과 이름이 너무 정직한 사철나무는 침엽수와 마찬가지로 겨울 정원의 무채색을 가려주는 훌륭한 정원수입니다. 레드로빈도 사철나무도 내버려두면 2m를 훌쩍 넘겨 큽니다. 관목인 붓들레야, 팔리빈 라일락, 화살나무, 무궁화, 목수국도 키워보니 마음에 들어요. 붓들레아는 deadheading과 전지를 수시로 해야 하고 목수국은 지지대 시중은 좀 들어야 합니다. 팔리빈 라일락은 약을 좀 쳐주니까 낫더라고요. 이것도 10년 키웠습니다. 삽목해서 전국에 입양 갔죠. 무궁화도 장미 약 칠 때 같이 치니까 진딧물 안 생기고요. 빠뜨린 것이 있네요. 장미입니다. 장미는 진입 장벽은 좀 있습니다만 몇 년 경험이 쌓이면 키울만 해요. 무엇보다 너무나 아름다우니까요. 정원사 속성 과정을 밟으려면 장미를 키우면 됩니다. 너무나 손이 많이 가고 알아야 할 정보와 지식, 원예 도구, 장비, 농약도 많이 필요한 나무지만 정원사로서 부쩍 성장하게 해준답니다. 정원마다 기후, 지형 등이 제각각이니 내 정원에서 잘 되는 것이 다른 댁에서도 잘 된다는 법은 없어요. 그 반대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것은 산 경험이 가장 중요합니다만 들이기 전에 정보를 충분히 알아보고 공부를 하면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